그분의 일화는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제가 간단하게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어요. 그분은 유명한 영문학자였던 장황록 교수의 따님입니다. 그런데 어렸을 때 소아마비를 앓았어요. 그분이 제 또래인데 제가 어렸을 때는 소아마비를 앓고 있던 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다리를 어, 장애를 가지고 사셨는데 그분이 이제 그 공부만 하느라고 아버지 장황록 교수가 그 딸이 소아마비라고 해서 하나도 봐주지를 않았답니다. 아주 엄격하게 냉정하게 길렀대요. 그래서 그이는 자기의 장애를 이기려고 공부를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어, 대학교 교수가 됐는데도 모양도 내지 않고 항상 청바지에 티, 면 티셔츠만 입고 다녔다고 합니다. 화장도 하지 않았죠. 어느 날 여동생이 명동에 옷을 맞추러 가는데 같이 가자 그래서 함께 갔습니다. 그런데 양장점에 자기는 들어가지를 않고 동생만 들어가서 옷을 맞추는 동안에 밖에서 안을 들여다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청바지에다가 면티만 입고 화장도 하지 않고 머리도 하지 않은 목발을 집은 여자가 안을 들여다보니까 양장점의 직원이 이 사람이 돈을 구걸하러 온 거린으로 봤던 거예요. 그래서 나와서 막 내쫓았어요. 멀리 가라고. 그랬더니 여동생이 울면서 뛰어나와서 우리 언니가 누군지 아느냐, 우리 언니를 어떻게 이렇게 대접을 하냐고 막 화를 내고 그날 그 일을 그르치고 왔다고 합니다. 그때 장영희 교수가 생각한 것이, 아, 내가 편하다고 화장도 안 하고 모양도 내지 않고 꾸미지 않은 것이 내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에게는 피해를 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때부터 화장도 하고 옷을 입는 것도 관심을 가지고 머리도 하고 예쁘게 꾸미고 다녔다고 했습니다. 그런 이 사람이 글을 쓴 책이 있습니다. 살아온 기적, 살아갈 기적이라는 그 수필인데 그 속에 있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이 장영희 교수가 어, 미국의 헨리 제임스라는 그 소설가가 쓴 미국인이라는 책을 보았는데 그 책 속에 어떤 남자를 표현하면서 뭐라 그랬냐면, 이 남자는 인생을 걸어갈 때 살곰살곰 걸었다. 왜 그러냐? 혹시 나쁜 운명을 깨워서 자기의 인생이 나빠질까봐 자기는 살곰살곰 걷는다라는 표현을 보고 장영희 교수는 그 순간에 마음을 정했다고 합니다. 아, 나쁜 운명을 깨울까봐 살곰살곰 걷는다면 좋은 운명도 깨울 수 없을 거 아닌가? 나는 막 저벅저벅 걸으면서 나쁜 운명도 좋은 운명도 다 깨어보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 그래요. 근데 이 장영희 교수는 살곰살곰 곱게 걷고 싶어도 곱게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목발을 짚어야죠. 새로 된 보조기도 있죠. 십 미터 밖에서도 이 장 교수가 걸어오는 소리가 저벅저벅 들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요란한 소리를 내고 걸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어, 씩씩하게 저벅저벅 걷겠다. 자기의 운명을 깨우면서 걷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걸어서 그런지 장영희 교수의 그 삶은 되돌아보면 정말 좋은 운명과 나쁜 운명이 다 뒤섞이면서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의 암투병을 하면서 장애까지 있는 데다가 암투병을 하면서 젊은 나이에 오십 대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렇지만 인생이 새영지말하고 우리가 좋은 운명과 나쁜 운명을 흑백 논리로 구별할 수는 사실 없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장영희 교수는 굉장히 유쾌하고 밝고 어, 당당하게 살았던 것을 기억을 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장영희 교수를 굉장히 존경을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곰살곰 걷던 저도 뚜벅뚜벅 저벅저벅 걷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제가 육남매의 막내인데요. 엄마 치마폭만 붙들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 제가 어느 날 갑자기 한 가정의 가장이 됐을 때 도저히 어, 살곰살곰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뚜벅뚜벅 걷기 시작을 했어요. 가장으로서 살아야 하려면 어, 그렇게 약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막내로 자랐기 때문에 삶을 제대로 돌아보지 못해서 그런 지혜가 없었는지 정말 그 쓰나미가 넘쳐 저한테 덮쳐올 때에 정말 굉장한 충격과 상처와 상실감을 어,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맡은 책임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저벅저벅 걷다 보니까 정말 거기다가 또 저는 어, 건방지게 개똥 철학까지 얹어봤어요. 그래, 이왕 거, 삶을 걸어나갈 때 품위 있게 살자. 또 당당하게 살자. 씩씩하게 살자. 어, 비굴하지 말고 살자. 이런 생각을 어, 얹었더니 어, 상당히 저항도 받고 힘도 들었지만 어, 많은 세월이 지난 지금에 와서 보면 굉장히 그것이 저의 인생에 도움이 되고 제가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런 시간을 맞아서 여러분들은 어떤 걸음을 걷고 계신지 제가 알 수는 없습니다. 각자의 보폭대로 어, 짧게 혹은 길게 걷고 계시겠지만 어, 너무 겁을 내지 말고 인생은 살아볼 만한 어, 삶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당당하고 씩씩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에 가니까 못 쓰겠어요.